안녕하세요. 미국 리뷰하는 다나언니입니다. 오늘은 미국 팁 이야기 할 건데요. 왜 이렇게 팁, 팁, 팁 하는 건지, 아 진짜 팁 맡겨놨냐고. 이 말도 안 되는 팁은 미국에 이리 오래 살아도 영원히 적응 안 될 것 같은데 식당에서만 팁 내는 줄 알죠. 실제로 살면 팁 달라는 데가 말도 못하게 많아요. 해도 해도 너무한 이놈의 팁. 참나 어이가 없어서 웃을 준비하시고 자, 출발합니다. 미국은 땅도 넓고 날씨도 인종도 다양해서 제가 살고 있는 서던 캘리포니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 미국 인플레이션에 맞물린 팁플레이션이라고 말이 많잖아요. 식당에서 주문받고 음식 서빙해줬다고 내는 봉사료가 팁이잖아요. 근데 요즘은 키오스크에서 내가 직접 주문하고 내 음식 가져가도 팁 달라고 당당하게 써놨어요. 그래서 팁이 부담이라 포장하면 팁 안 내도 되니 계산하려면 떡하니 또 팁 달라고 써놨어요. 대체 키오스크랑 포장은 무슨 서비스를 해줬다고 팁을 달래? 도대체 어디까지 팁을 줘야 하는지 황당하기 짝이 없는데 진정한 미국 팁 문화 알고 나면 기가 막혀 욕 나와요. 식당 팁 말고 또 다른 팁도 있다고 했죠. 음식이든 뭐든 배달을 시키면 배달비 냅니다. 근데 배달비랑 별개로 배달기사한테도 팁을 줘야 돼요. 갑자기 미국 가서 배달하고 싶죠. 물건값에 배달비까지 내고 팁까지 줘야 하니 이건 도대체 얼마야? 음식값이랑 배달비는 주인이 받는 거고 배달 행위에 대한 서비스는 별개니 팁을 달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배달비 무서워서 보통 지가 직접 가지러 가요. 자, 더 기가 막힌 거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미용실 가서 머리하면 팁 이십 퍼센트 줘야 돼요. 네일, 스킨케어, 마사지, 애견 미용 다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씩 팁 줘야 돼요. 머리 자르러 가서 내 돈 내고 머리 잘랐는데 웬 팁? 그건 머리한 비용이지 그 서비스에 대해서는 팁을 또 따로 내야 한답니다. 여자 머리하면 얼마나 비싼 줄 알죠? 네가 내 머리를 자르고 내가 니한테 돈 줬어 안 줬어? 그런데 머리 사람 손으로 안 하면 애초부터 못하는 게 미용인데 머리 비용에 서비스 비용은 별개래. 아씨, 이건 말이야 빵구야. 어디서 나온 기적의 논리야. 미국 미용실 비싸도 너무 비싸. 다음에 썰 푼다. 또 있어, 또 있어요. 택시 타도 운전기사한테 팁 이십 퍼센트 줘야 합니다. 운전을 해야 택시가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근데 뭔 팁이냐고요. 택시 운행 비용은 냈지만 운전하는 기사 서비스에 대한 팁은 따로 내야 한다는 환장의 논리죠. 공짜로 태워준 것도 아니고 택시비 냈는데 기사가 운전하는 게 택시 행위인데 뭐 어쩌라고. 아직 안 끝났어요. 가구나 전자제품 배달 받잖아요. 그때 완제품이 아닌 거는 조립 또는 설치 비용 내잖아요. 그럼 기사가 와서 설치를 하겠죠. 자, 지금이야 팁 줄 타이밍. 또? 예, 설치, 조립 비용은 회사에 낸 거고 기사가 하는 서비스는 소비자가 팁을 줘야 한다는 거죠. 그럼 처음부터 다 만들어서 배달해 주던가. 그래도 팁 줘야 돼요. 뭐? 왜? 이제 이쯤 되면 알아야지. 배달해 줬잖아요. 여기서 끝이냐고요. 뭔 소리, 황당하겠지만 끝이 없어요. 이사하면 사람이 와서 이삿짐 옮기잖아요. 이쯤 되면 뭔 소리 할지 슬슬 감이 잡히죠. 물론 나는 이사 비용 다 지불했죠. 하지만 이삿짐 옮기는 사람한테 낸 돈이 아니기 때문에 수고비를 팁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세차장 가서 세차하면 세차 비용은 지불했지만 차 닦아주는 아저씨가 마무리하며 수건 흔들면 열쇠 받으면서 팁 바쳐야 합니다. 이제 이유는 알겠죠? 집 청소하러 오는 분한테 일당이나 시간당 페이를 하고도 마무리할 때쯤 또? 네, 팁을 줘야 합니다. 나 청소비 냈다고. 시끄러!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내놔! 쎄 빠지게 돈 벌어서 남한테 팁 주느라 거덜나게 생겼어요. 이쯤 되면 사람이 무서워진다니까요. 미용실은 머리하는 게 일이고 택시는 운전하는 게 일이고 이삿짐은 옮기는 게 그게 일인데, 아 진짜 입만 열면 다 팁이야. 어쩌라고. 그럼 의사도 팁 받고 선생도 팁 받아야겠네. 나도 팁 줘, 나도. 결론. 얘들아 밥 먹어. 먹고 나면 팁 주고. 또 꼭 눌러주이소.